나사오 메롱마미? 아빠 아 메이베리 또 있네요 에이. 아 메이베리 아니고 바디손이요 바디! 아놈 기다고하모아 이거 이렇게 만드는구나 바이소 얘는 신호 빙산 아자 아자 l a a 마디 네. 김진구야 낙배달라 빼라 아는 것도 뭐가리스 어? 비빌에 뭐가 있 아, 아, 그, 아, 아, 까 아, 아, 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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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 아, 가타스 아, 아, 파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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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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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 지금 나오 나오 여기 달리 달리 마미 지금 뽐뿌다 달리 보야 돼? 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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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미 삼마어 네. 오케이 오케이 지금 엄마랑 지금 처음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어 마미 사마 <laughs> 이거 하나 사주겠다어 이거 이거. 크리스마스 리갈로 어, <laughs> 음. 아히 <laughs> 이거 아, 와일로. <이리> <laughs> 어 이거 봐라어 음. 음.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어, 여기 누아 아, 비가 왔 어. 음.

先铺，先铺，先铺的呀。嗯。嗯 아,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. 아, 슈가. 김진나 다시 감사니다어 인사도 잘합니다. <laughs> 어, 어유, 얘는 인사 너무 잘해요. 네. 아대사나오, 지금 말라미. 와. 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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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이거 또 북산 북산. 오늘, 예, 네. 응. 와. 지금 <laughs> 요거는 크리스마스에서 같이 다 샀습니다. 응. 네. 네. <laughs> 와우 마나미 와우 사나오 김지나 다시가 오자 오자 어야 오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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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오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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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그또 하나씩 다 나눠 줍니다. Thank you v e r 오케이 바이바이. 이빌 와. 아, 이거 마디? 아, 이거 마디가 다 좋네, 아이들. 아유, 마디 착하기도 하지. 예. 마디가요, 동네가 좀 오고, 면서 거리가 있어요. 김신구야낙 빼달라, 빼라, 빨아서요. 아, 너무 스트모아 오면. 그렇 와, 얘네들은 진짜. 아꾸스모 그 먹고싶어? 응 오케이, 1, 2, 3 5, 6, 7 내가 하도오케 이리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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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와 이리와 이리 이리와 이리와 이이